나는 이종원이라고 한다. 오늘 첫 영상을 올리려고 한다. 얘는 내 애완동물 햄찌 검돌이.
실험쥐다.
쭈쭈쭈쭈쭈. 하는다. 하라 할타 할타. 이런.
지엠잖아.
얘는 푸딩족인 햄스터고, 얘는 정글리안이에요.
얘는 정글리안.
신기하죠? 제 소개는 안 하고 그냥 한번 가볼게요. 얘는 원래 햄토리란 애가 검돌이랑 단짝, 이렇게 뭐더라, 짝 둘이 암수 짝이었는데 햄토리가 하늘나라로 갔어요. 그래서 얘를 마트에서 데려왔는데 암컷인 줄 알고 데려왔더니만 수컷이어가지고 얘가 검돌이랑 같이 놨더니 싸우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집을 분리시켜놨어요. 검돌이, 근데 얘가 한 번은 검돌이 귀를 물어뜯어서 피가 나가지고, 그리고 얘가 너무 사나워요. 만지기 무서운데. 야, 얘, 무서워, 무서워, 얘 무서워. 종선이 말은 잘 듣더라.
저만은 잘 들어요. 따라.
저는 앞으로 다른 방송도 몇 개 올릴 테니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참 좋은 것입니다.